안녕하세요, 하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이 생일 선물 준 거를 같이 열어볼 겁니다. 자, 첫 번째 선물은 제 영상에 아주 자주 나오는 스윗이 거고요. 짜잔, 이렇게 포카 담아갖고 이렇게 선물해줬어요. 근데 칸이 너무 작긴. <laughs> 아무튼 마음에 듭니다. 핑크핑크. 귀엽. 됐다. 그리고 짜잔, 이 친구의 생일 선물을 뜯어볼게요. 쑥. 어머. 아, 어떤 것이 들어있을지. 쭉. 이렇게 꼭 뜯어볼게요. 어머, 찢어져. 이걸 도무송을 이렇게 뜯을 필요가 없겠는데. 구겨져서 왔네요. 아니, 찢어져서 왔네요. 붙인 것 같네. 짜잔. 이렇게 줬어요. 호이. 보물송. 첫 번째 오비핀 이렇게 들어있었고요. 그리고 이것도 도무송인 것 같은, 어머, 여기가 찢어져서 왔어요. 찢어진 게 맞네? 이렇게 줬고요. 여기가 가장 기대되는데, 약간 이렇게 도무송 진짜 많이 좋다. 그리고 여기 OPP엔 또 도무송이 들어있습니다. 이게 똑같은 거 같고, 이거는 무늬가 모양 있는 OPP에 이렇게 싸서 보내줬습니다. 여기도 도무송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배경지 제거해버린 것 같은데. 이렇게 여기도 도무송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긴 인스. 응? 어떻게 뜯는 거지? 아, 이렇게. 이렇게 인스. 인스들은 이렇게 왔습니다. 근데 여기 떡매를 안 뜯어본 게 있어요. 떡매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떡면은 이거랑 똑같은 게 같고요. 특히 많이 줘서 좋은데 찢어진 게 좀 당황스럽긴 했어요. 저도 이 친구 생일 선물을 미리 줘가지고 이렇게 같이 줬습니다. 저도. 저 내일 여러분 생일입니다. 짜잔. 벌써 생일 선물 3개 받았고 이번에 친구 집에 같이 놀러 갔었는데 월요일에도 생일 선물 준대요. 역시 생일이란 게 이런 기분인 건가 봅니다. 아무튼 안녕.